안녕하세요. 어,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대관 영광의 아버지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어, 저는 전라남도 순천에서 이곳 광주까지 날마다 출퇴근하는 놈이에요. <laughs> 근데 그 출퇴근 시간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라 늘 고민을 하고 고객 여러분께 이 시기에 맞게 어떤 차량을 소개해 드릴까 늘 고민을 합니다. 그러하기에 출퇴근 시간이 저에게는 음, 생각을 할 수 있고 어, 그 하여튼 <laughs> 고민할 수 있는 귀한 시간입니다. 요즘 자동차 값이 고공행진을 이루고 또 우리 직장에서는 그만큼 봉급을 월급을 올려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좀 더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중형차가 지금 몹시 귀해지고 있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도 고객님께서 저한테 준중형차를 한번 알아봐 달래서 제가 고객님께 매입한 차량을 한번 상품화 완벽하게 시켜서 소개 한번 올립니다. 고객님께 시, 어, 매입도 금액이 맞아야 됩니다. 그런 금액을 드려야 하지만 정작 판매하는 금액도 어느 정도의 마진이 생겨야지 부풀리게 하면은 세상 다 뽀록고는 드러납니다. 그래서 한번 공개 한번 합니다. 기아 프라이드입니다. 예전에 우리 아버지께서 처음 타셨던 차가 팔십팔 년도 프라이드인데 이건 이천팔 년도 프라이드입니다. 이십 년이 지난 <laughs> 뉴 프라이드 일 점 오 디젤입니다. 일 점 오 디젤. 요즘 디젤 값이 비싸다고들 하지만서도 요즘 디젤 리터당 거의 이천백 원 하거든요. 근데 먼저 이 차 연비가 끝내줍니다. 연비가 십육 점 구 킬로미터. 그래서 제가 이 차를 매입해왔고 고객님께 좀 더 쌈박한 가격, 안전적인, 안정적인 가격 삼백사십만 원에 모시고자 합니다. 프라이드 일 점 오 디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풀 오토 에어컨, 에어백, 후방 거리 감지 센서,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이 열선 시트는 추운 겨울에는 상당히 위안이 되고 위로가 됩니다. 차에 타자마자 엉덩이부터 따뜻해지면 아주 좋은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있고요. 블랙박스가 있으면 보험료가 약간 할인됩니다. 디젤 압축착화 기간은 관리하기가 중요한데, 그래서 주행거리 짧은 차를 제가 매입해 왔고, 매입해온 가격에 상품 비용 해가지고 제 마진 이 차는 한 사십만 원 벌려고 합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십일만 천 킬로미터, 십일만 백팔십삼 킬로미터 탔습니다. 먼저 엔진 소리하고 에어컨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냉각수온 빵도입니다. 엔진, 어, 늘 고백드리듯이, 늘 고백드리듯이 어, 냉각수가 구십 도인 상태에서 시동을 걸면 많이 정숙합니다. 떨림 현상도 줄어들고 루버 부싱이나 엔진 마운트가 기본적으로 느슨해지기 때문에 엔진 진동과 미션 진동은 다소 약해집니다. 이렇게 고무 루버, 루버 부분이 깡깡해졌을 때 이렇게 측정해야지 엔진 진동음을 제대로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에어컨 바람 엄청 아주 많이 시원합니다. 엔진룸. 어, 이 차 매연 등급은 당연히 합격 제품 사 등급입니다. 씨알디아이, 씨알디아이 요즘 정평이 다 나 있습니다. 모든 분이 다 아십니다. Common Rail Direct Injection 약자예요. 연비가 끝내줍니다. 예전에 plunger, 불안자, 등사 펌프 타입은 오 등급이 많은데 이 차는 당연히 사 등급이고요. 연비가 최고 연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십일만 킬로미터라서 누유된 부분이 아예 없습니다. 엔진 진동, 엔진 진동 보십시오. 실린더 헤드, 실린더 헤드 커버 떨림 현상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 냉각수온도 영 도씨인데 아주 정숙한 엔진 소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당신과 저의 우리모터스. 어, 중고차는 물론 그 개개인마다 사정이 다 있습니다. 한때는 겁없이 잘 나갔던 분들도 계시고 한때는 이것저것 부러울 게 없던 분들도 계시는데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 호락호락하지 않고 실패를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일어날 수 있는 것이 우리 사람이고 우리 기도하고 용기 내고 무너졌을 때 다시 일어날 때 무너졌을 때 다시 일어나는 모습이 정말로 아름다운 모습인 듯 싶습니다. 힘든 시기 개개인만의, 개개인마다의 사정은 다 있습니다.
아픔 없는 사람, 시련 없는 사람 없습니다. 근데 어우 시원해라. 어, 에어컨 너무 시원합니다. 이 힘든 시기. 어, 근데 어, 자동차, 자동차는 운송용으로서 출근, 퇴근, 여가, 여가생활, 그리고 가족 심부름 이때는 필요합니다. 이거는 사회 초년생들한테나 어, 군대 갔다 오시거나 여성도 좋으시고요. 어, 가족용도 좋고 출퇴근도 좋고 다 좋습니다. 그러기에 경제적으로 첫째, 부담이 없는 차량 어, 뉴 프라이드 디젤을 소개해 올렸습니다. 진심으로 고맙고요. <laughs> 가까이서 보니까 얼굴이 커져 보네. 아, 살 좀 빼야겠습니다. 진심으로, 가, 진심으로 고맙고요. 어, 중고차 구입하시고 관리하시는데 차돌이 김영수가 성심껏 돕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